채팅을 저기 채팅 목소리가 안 들린다, 안 좋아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음. 목소리 끊겼어요. <clears throat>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저는 이제 엔비디아를 투자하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시대, 엔비디아의 시대가 온다 하면서 엔비디아를 어, 추가로 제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었고, 냈고 있고 백육십 퍼센트 이상. 근데 삼천 개죠? 액분하기 전, 전날 오백 개를, 오백오십 개를 샀는데 이게 오천오백 개가 됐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제 장중에는 십만 달러 수익이 넘어갔는데 수익이 좀 줄었습니다. 아, 뭐 속상하긴 한데 그래도 어, 제가 한번 끊고 다시 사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임팩트가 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중장기로 쭉 올라가는 것을 어, 좀 뭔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요런 조정도 참고 나중에 더 크게 성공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안 팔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후부터의 조정이 나온다면은 저는 신규분들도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 엔비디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이 조선업에 대해서 좀 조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업. 이제 네이버 카페입니다. 이 네이버 카페에 어, 주식투자 마스터 카페죠. 여기서 미국과 중국의 군사력, 미국이 급해질 이유라는 시황을 사월 이십오일이에요. 사월 이십오일. 이렇게 쓰, 쓰면서 <clears throat> 그때 당시 이제 현대일렉트릭 수익 많이 났죠. 어, 이 카페 무료 추천 줍니다. 네이버 주식투자 마스터 카페. 저희 그리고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오시면은 어, 종목도 좀 받아가실 수 있고요. 그와 함께 이 우리 저의 유튜브 방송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올려주시면서 알림 설정해 두시면 제가 방송을 키면은 저녁에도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면은 해외 선물, 우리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주식과 관련된 그리고 전 세계 흐름 또한 이제 부동산까지도 저는 모든 조언을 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우리 명승부사, 저의 명승부사 유튜브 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때 글을 쓰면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과 미국, 중국, 러시아 이 세계, 세계가 평화의 시대에서 냉전 시대에서 평화의 시대로 갔죠. 근데 전쟁이 나오고 있어요, 자꾸. 러시아도 전쟁 나고 있고, 우크라이나랑 이스라엘도 그렇고. 그러면서 야, 미국 이거 안 되겠다. 얘네들이 자꾸 덤벼드는데 하고 보니까 이제 미국과 중국, 러시아의 이 규모 자체, 군사력 규모 자체가 거의 비슷한 거예요. 특히 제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때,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과 싸우면서 일본이 사십오 년도에 항공모함이 있었습니다. 대단한 나라죠. 어마어마한 나라입니다. 그러면서 괌을 공격했던 당시 항공모함이 있었는데, 어, 그것을 운 좋게 미군이 발견하면서 그 폭격당해서 일본의 항공모함들이 싹 전멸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 일본 본토 공격이 시작된 거고 게임이 끝난 거죠. 그만큼 이제 해상력이 중요한데 미국, 미국이 세계 일 위가 됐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해상력이에요. 엄청난 해상력, 항공모함, 비행기. 해군에서 게임이 끝난 건데 지금 무섭게 중국이 치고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미국의 해상력은 내리막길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미군 해군이 모를 리가 없죠. 미국, 미국 사람들도. 그래서 이제 카를로스 델 토로 미국 해, 해, 해군성 장관이 전에 중국이 이제 더 큰 함대를 보유하고 있어요. 국민들, 중국이 더 함대가 커요, 우리보다. 어. 우리 이제 큰일 납니다. 중국 해군이 배치된 군함 수는 삼백사십 척, 이 년 뒤에 사백 척으로 늘어나지만 미국 군함은 삼백 척도 안 돼요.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어, 몰라, 난 책임 없어. 니네 알아서 해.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거죠. 이, 이 정도로 미국 해군성 장관이 말할 정도면. 중국은 열세 개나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다는 게 현실이고, 이 조선소는 한 곳의 생산 능력이 미국 조선소의 생산 능력을 모두 합친 것보다 큰 곳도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문제는 생산력인데, 생산력에서 미국이 왜 이렇게 조선업이 망하고 떨어졌냐. 이천칠 년도에 어마어마한 <clears throat> 조선업황의 부흥이 있었고, 우리나라도 이제 박현주 미래에셋 회장이 현대중공업 사라 막 룸사롱 같은 데 가서 술, 술 먹으면서도 막 그랬어요. 그럼 이제 현대중공업을 박현주 미래에셋 사니까 일 위잖아요. 그때 당시 우리나라 기관이 사니까 다른 기관들도 조선주를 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때 당시 저도 이 네이버 카페에서 조선주로 엄청난 수익을 얻었죠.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에스티엑스. 그때 에스티엑스 회장이 신규 어, 신입 직원을 뽑으면서 미국에 다 연수 보내고 난리도 아니었어. 업황이 하도 호재여서. 그런데 그 에스티엑스가 쫄딱 망했습니다. 한마디로 카카오 같은 기업이었던 거예요. 이천칠 년도에 카카오. 그게 이십 년을 사이클이 못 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슈퍼 사이클이 조선업황에서 오고 있다는 거를 저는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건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 엔비디아 어, 이런 것들을 투자해서 뭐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이고 아이엔지 중이지만, 한국에서는 이 반도체 쪽보다 이십 년 못 간 저는 조선업이 더 눈에 들어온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당장의 수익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미래의 수익, 앞으로 어 시간이 지나서 미래에 있을 일을 얘기를 많이 드리는 겁니다. 전기차의 시대가 온다고 얘기했고, 한국 이제 삼양식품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난 것도, 삼양식품도 이게 좋아진다. 어, 그 얘기를 미리 드린 거고, 제가 지금 드리는 일도 지금 당장 뭐 조선주가 좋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말씀드리는데요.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신조선가, 조, 배를 만드는 조선가가 K조선이 어, 뭐 신조선가가 조선가가 되게 높아요. 옛날에 이제 싸게 배를 어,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경쟁이 심화돼서. 그러면 이제 그 전에 전 세계에서 어떤 상황인가라고 보면은요. 이게 중국이 거의 뭐 어, 오십 퍼센트입니다. 경쟁 우위 단계. 중국이 오십 퍼센트고 한국이 한 삼십 퍼센트, 일본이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어요. 이 유럽이 한 오 퍼센트고 미국은 아예 없어. 근데 오늘 뉴스가 났죠. 한화오션이 미국의 조선사를 수주, 어, 매각, 매입한다. 미국 조선사를 사기로 했어요. 그건 뭐냐면 전초 기주로 미국에 이게 무슨 얘기냐. 미국 조선사를 아예 사버린 거야. 그래서 미국에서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 지금 법적으로 미국의 항공모함이나 미국의 군함들을 제조하는 것은 외부의 나라에서 할 수가 없어요. 미국 자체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게 발목을 잡고 있는 거야. 미국도. 미국은 여기 지금 순위에도 없어. 근데 가, 중국은 계속 세죠. 뭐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중국이 세계 일 위가 된단 말이에요. 중국은 지금 그걸 하려고 노리고 있어. 미국, 근데 미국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어떻게 해야 돼요? 한국이나 일본의 도움을 얻을 수밖에 없는데 일본도 이 조선사들이 힘이 들어지고 있고 한국도 이 업황이 자체가 울산이나 이런 쪽이 거의 이십 년 동안 불황이 오다 보니까 이 노가다 김씨들이 다 저기 평택으로 가고, 그죠? 용접공들이 다 평택 갔어요. 그래서 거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일본은 더 심하단 말이에요. 기술자들이 없어. 한국도 이 기술자들이 많이 부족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어떤 나라예요? 이걸 쫓아갈 수 있는 저력이 갖고 있는 나라니까 한국밖에 조선업을 부흥시킬 수 있는, 미국을 도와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이 이월달, 삼월달에 삼양식품 이거 불닭볶음면 열풍 분다. 그때 당시 마-, 말했던 내용들이네요. 어, 그때 당시. 그러면서 이 삼양식품이 저 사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이게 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저는 이제 미래에 올 일들을 이렇게 말씀을 방송에서 드리는 거고, 이때 당시에도 이제 조선업에 대해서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린 겁니다. 조선업의 단가가 앞으로 올라간다. 이 배를 만드는 게 이제 귀해지고, 배를 만들면은 이제 만들수록 손해였던 시기에서 이 슈퍼사이클이 이 조선업에서 도래한다라고 좀 조언을 드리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신고가 가고 있고, 한화오션은 약하네요. 삼성중공업 왜 이렇게 약하죠? 어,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이 보면 다 추세 상승으로 가고 있어요. 한국조선해양. 어.
그죠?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는 조선주가 좀 안 갈 때 사놓고 좀 묻어놨습니다. 심상치 않다라고 좀 조언을 드리면서 요, 요것들도 이게 뭐 유월 십구일이니까 한국조선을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샀고 또 조선주 여러 개 샀는데 한국조선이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오르면서 현대중공업이랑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넘어갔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고 있어요. 이날 십육일인데 이게 십육일 날 올린 거죠. 요날, 요날. 보겠습니다. 유월 십구일 날 십일 퍼센트였으니까 유월 십구일, 십팔, 십구. 아, 여기, 여기였군요. 여기. 근데 이날 종가가 오 퍼센트 올랐고 어제 또 삼 퍼센트 올랐고 오늘 또 장중에 사 퍼센트 올랐는데 뭔가 가고 있어. 하지만 이 연봉을 보면요. 잘 보세요. 과거 업황 자체가 이때 당시 이제 업황이 좋아지면서 어마어마한 주도주였단 말이에요. 제가 이게 말씀드린 게 이 카카오나 이런 것들이 이 주도주 이론이 바로 그거예요. 한번 크게 간 거는 오래 못 가. 카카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십 년 못 가, 카카오. 특히 뭐예요? 이차전지. 십 년, 이십 년 못 가. 이차전지. 그 업황이 꺾이고 오랜 동안 못 간 애가 다시 이렇게 슬슬 대바닥에서 큰 바닥을 치면서 현대미포라든지 한화오션이라든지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이 조선업이 슈퍼사이클을 맞고 있다라는 거를 오늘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녹화는 여기서 끊고요. 어, 조선업에 대해서 투자와 함께 저, 저의 예, 유튜브 보시는 분은 댓글 보시면서 오늘 좀 녹화를 하겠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명승부사 주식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방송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댓글 보시면서 오픈 채팅방, 카톡방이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보겠습니다. 어우, 제가 아, 처음에 방송에 소리가 안 나와서 죄송해요. 자, 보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와서 어, 음성 안 들린다고 했는데 어, 제가 이 요차 방송을 하면서 요, 요거를 안 켜가지고 어, 소리가 들렸다가 어, 갑자기 소리가 꺼져버렸었어요. 그죠? 꺼져버려가지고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해외 선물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엔비디아 같은 경우 이날 꽉 찼다. 이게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오면은 이게 조정이 나온다. 이 얘기를 드렸어요. 이게 보면 여기 목표를 늘리는 상승. 이 볼린저 밴드보다 높이 사면 안 돼요. 이게 들어오죠. 이게 삼, 사 퍼센트가 큰 겁니다. 큰 거예요. 이만큼. 근데 여기서 저도 사서 이거 왔을 때 쫄렸어요. 이날 수익이 많이 났다가 이날 수익이 많이 났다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쫄리지. 근데 이걸 참았어. 지금 똑같은 자리입니다. 한 번까지 가서 일 차 목표는 했는데 이제 백사십 불 정도에 가까워지면은 차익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팔려는 사람이 생겨. 어? 팔아야지 팔아야지 하다가 어? 내가 못 팔았나? 어? 늦게 팔았나? 이제라도 팔아야지 하고 한번 눌렸을 때가 기회고요. 그리고 나서 어? 내가 잘못 팔았나? 다시 사야지 하면서 올라가는 자리가 있잖아요. 급해지는 겁니다. 팔았던 사람들이 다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엔비디아도 올라갈 거고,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엔비디아보다 에이엠디가 많이 올랐어요. 에이엠디도 좀 사두시면 좋지 않나. 에이엠디. 에이엠디가 그동안 많이 못 갔습니다. 제가 계좌, 실계좌를 봐도 에이엠디가 손실, 하나는 어, 수익인데 하나는 손실이에요. 손실. 얘만 보면은 이제 좀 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에이엠디도. 음. 템플릿이 어디 갔냐?